The energy and individual genius of man to a greater extent than has ever been done before. Freedom and the dignity of the individual have been more available than in any other place on earth. The price for this freedom at times has been high. We have never been unwilling to pay that price. We are aware <laughs> 네, 어, 여기까지가 이곳에서 벌어질 컨퍼런스 네, 그 현장입니다. 우리가 배울 점은 일단은 요즘 식당을 가도 음식도 중요하지만 음식보다 사진 찍을 수 있는 공간이 더 중요하잖아요. 인스타그램에 사진 올리고 자랑질하는 게 젊은 사람들의 나이지 않습니까? 그 정치 컨퍼런스로 뭔가 이렇게 어, 저, 젊은 사람들이 아나 여기 왔다 하고 자랑해서 올릴만한 이제 그런 장소여야 되는 것 같고요. 단순히 문화와 정치인이 따로 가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문화를 막, 문화인사를 하고 막 지루하게 정치인이 나와서 연설을 하는 게 아니라, 여기는 정치인들은 딱 15분 연설을 하고, 대신 인플루언서들이 30분씩 연설을 하고, 또 춤을 추거나 노래를 하고, 그렇게 청년들에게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